다음 투자 아이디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투자 아이디어를 좀 짧게 할게요. 투자 아이디어를 좀 짧게 하고 지표 보는 저기 우리 검색하는 걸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표 변화와 시장에서 이미 말씀드렸기 때문에, 예, 말씀드린 걸 반복하는 거기 때문에 좀 짧게 할게요. 시장 아이디어에서는요. 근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미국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하고 달러인덱스하고 원화, 그 원화하고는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차분차분히 들어보세요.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일 점 칠 퍼센트 위로 간 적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이에요. 차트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삼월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이 언제냐? 코스피 지수로 볼게요. 코스피 지수로. 그때가 언제냐면 여기죠. 여기 삼월이요. 여기. 요거잖아요. 요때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 있잖아요. 요때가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지금처럼 올라갔을 때예요. 그때. 그 지금 그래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 지금 영향 받고요. 그 다음에 또 볼게요. 달러인덱스가 구십육 점 구까지 올라가, 지금 구십육 점 이삼까지 왔어요. 이게 언제냐? 작년 십일월이었어요. 작년 십일월이 언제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요. 여기요. 지금 코스피 지수 맞죠? 여기가 십일월이에요. 이해를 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달러 대비 원화가 천이백 원을 찍었을 때가 언제냐? 천이백 원 찍었을 때가, 그걸 좀 가볼게요. 그럼요. 차트를 보면 되죠. 여기 지금 제가 날짜를 안 표시를 했네. 달러 원, 원 달러를 보면은 천이백 원을 찍었을 때가, 저 요번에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 전에 언제 갔느냐? 작년 시월에. 시월에 천이백 원 한번 찍었잖아요. 그러면 이게 작년 시월이 언제냐? 차트 또 가볼게요. 그럼 여기잖아요. 그 전주, 전, 여기잖아요. 즉, 무슨, 뭐냐면, 그럼 따지고 보면 이거 지워볼게요. 여기 시월에 있었던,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십일월까지, 요때가 안 좋았고, 그리고 작년 삼월에 여기서부터 요때가 안 좋았다라는 거예요. 요때가요. 지금 보면은요. 그때가 안 좋았어요. 요때 이렇게 내려가는 구간이었고, 요때 이렇게 내려가는 구간이었고, 그래서 이때 내려가면서 지수가 한번 처음으로 이천팔백이십이 포인트를 갔었던 거예요. 우리 지수, 지난번에 한번요. 그리고 십이월 들어서 반등을 한 겁니다. 그리고 또 근데 공교롭게 사월도 반등을 했어요. 얘들이 고점을 찍고 반등을 한 거예요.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 이거는요.
그쵸? 요거를 가만히 살펴보면은 어땠나를 제가 봤더니 아까 지금 차트를 아예 봤습니다. 작년 삼월에는 마이너스 이 점 칠칠에서 종가는 일 점 육일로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아, 그러면 국채 수익률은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 게 아니구나. 직접적으로 영향을 많이 준 거는, 이거는 국-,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많이 올라간 거는 글로벌 시장 전체에 대해서 우려를 한 것이지 우리나라의 직접적인 것은 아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환율이 천이백 원을 돌파했던 시월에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갔었어요. 그러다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끝났고 첫 번 처음으로 삼천 포인트를 깨고 내려갔어요. 제가 아까 주봉으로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체감이 별로 안 되는데요. 시월이 언제냐면 코스피의, 코스피 시월이 여기에요. 여기 이렇게 막 급락할 때 요거 있죠. 그 다음에 또 십일월에 급락했죠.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요. 그리고 좀 전에 보여줬던 삼월은 언제냐? 삼월은 요겁니다. 여기 삼월에 빠졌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요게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많이 올라갈 때예요. 흔들렸을 때. 근데, 근데 이게 계속 빠지다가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고점 찍고 꺾이면서 다시 반등을 하면서 그러면서 그러니까 올라갔던 게 꺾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가 반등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 여기서는 또 환율 급락하고 우리나라 원화가 약세가 되는 구간이에요. 이, 이, 이 개월이. 이 구간 동안 굉장히 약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십이월에 반등을 줬어요. 요번에 또다시 그쪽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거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보면서 십일월에 우리 구천, 이천구백 포인트 깨고 이천팔백이십이 포인트까지 갔잖아요. 이걸 보면 참 많은 걸 느낍니다. 그냥 뭐 단순히 심플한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국채 수익률은 이 퍼센트, 달러인덱스 백 포인트, 원화 천이백 원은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 가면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구나 라는 걸 첫 번째 알 수 있었던 거고, 두 번째는 아, 우리나라의 지수 방향은 확실하게 여기의 방향으로 움직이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 또 고점 가니까 변동성이 심해졌고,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이 지표가 추세 반전되고 나서는 시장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냥 짧은 구간에서도 십이월에 강하게 반등 줬잖아요. 이때 작년 사월에도 강하게 반등 줬잖아요. 이렇게 강한 반등을 줬다라는 거예요. 이들이. 이게 사실은 제가 작년에 얘기를 해서 그러는데 얘들을 연으로 보면 더더욱 그래요. 제가 지금 작년에 것만 비교를 했잖아요. 연으로 보면요. 우리 천이백 원 돌파하고 달런스, 아, 이걸 볼게요. 달런스가 백을 돌파할 때가 있었어요. 그 위로 아예 갔을 때. 그럼 이거 연봉으로 한번 볼게요. 그럼 아마 더더욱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월봉으로 볼게요. 그럼 달런스가 백을 언제 넘겼었냐? 그걸 보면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올 것 같은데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하면은 <laughs> 자, 이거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 월봉을 봤을 때 얘가 백을 언제 넘었느냐? 요때예요. 이천십오 년도에 백이 어디냐면 여기거든요. 여기요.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육 년도 여기 있잖아요. 이때 백을 넘겼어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달러 인덱스가 백을 넘겼다가 급격하게 하락했죠. 달러 인덱스가 급격하게 하락하면 우리 원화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달러 약세가 되니까 우리는 원화는 원화 강세가 되면서 우리 원화도 하락했겠죠. 이때요. 우리 원화가요. 이천십칠 년도에 하락했겠죠. 요거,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락했습니다. 이때 우리 지수가 어땠냐라는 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지수에, 지수로 가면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 가, 가볼게요. 이천십오 년도가 여기에요. 이천십육 년도가 여기에요. 그냥 이러고 있었어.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이렇게 상승을 했잖아요. 이거 다 아시죠, 여러분? 다 아시죠? 그러면 뭘 할 수 있어요? 아, 얘네들이 원화가 천이백 원 가고 달러 인덱스가 백 포인트 가고 막 이렇게 막 올라가고 나서 막 이렇게 변동성을 주면서 움직이다가 얘들이 안정화되면서 달러가 내려오고 원화가 강세가 되고 이런 순간이 됐을 때 시장은 그동안의 조정을 꽤 보이면서 힘들다가 올라갈 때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구나. 그렇게 알 수 있거든요. 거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 우리 원화가요. 막 십사리 막 그냥 뭐 폭등하고 그럴 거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가만히 보시면요. 우리나라 원화가 지금 천이백 원 여기거든요. 요걸로 해볼까요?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천이백 원 여기에요. 천이백 원을 넘는 때는 사실은, 사실은 천이백 원 넘는 건 이 팬데믹 때 있잖아요. 팬데믹 때나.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 십육 년도에 조금 넘었죠. 이거 왜 넘어갈까요? 지금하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이게요. 이때 이천십오 년도에 벤 버냉키 의장이 이제 테이퍼링하고 금리 인상한다고 얘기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금리 인상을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이게, 이게 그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때 한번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언제 올라갔어요? 이, 이거는 언제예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고요. 이러지 않고서는 천이백 원 잘 안 넘어가요. 우리나라가 잘 안 넘어갑니다. 이 얘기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해보면 우리가 복잡하게 미국의 뭐 양적 긴축도 봐야 되고 글로벌 경기도 봐야 되고 막 여러 가지를 생각해야지만 이것만 만약에 보면은 야, 지금 천이백오 원까지 왔어. 지금 현재 천이백일 원으로 여기 표시되어 있지만 그래? 그러면 이거는 위기 상황에서만 천이백 원 위에서 놀았지 십사리 오래 안 했었구나. 그러면 천이백 원 위에서 꺾여서 내려오기 시작을 하는 상황이 되면은 우리 시장은 뭐 외부에 뭐든 간에 상대적으로 미국이 좀 주춤거리더라도 우리 시장은 상대적으로 셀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천이백 원에서 더 올라갈지, 이제 여기 고점을 찍고 내려갈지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 잘 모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거꾸로 여기 늘 푸른 주님님이 써주신 것처럼 우리 잘 모르니까 그걸 우리보다 더 잘 아는 사람들 있잖아요. 더 잘 아는 사람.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외국인들. 외국인들이 여기서 팔면 환율이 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우리는 투자하는 거고요. 외국인들이 여기서 안 팔고 사주면, 오늘도 지금 한 삼천 원 사주고는 있습니다. 여기 사줘. 그러면 아, 외국인들은 여기서 더 위로 보는 게 아니고 이제 꺾일 거라 생각하고 환차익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고 들어왔겠구나. 이렇게 거꾸로 역에, 역으로 우리가 유추를 좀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디로 갈지에서 우리가 무슨 이쪽 담당 전문 애널리스트도 아니고 또 거기 담당 전문 애널리스트도 맨날 틀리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가장 확실하게 외국인 수급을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걸 가만히 보면은, 이걸 가만히 보면은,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걸 가지고 우리 차, 우리 회사, 우리나라의 그걸 보면은 이게 끝나고 나서는 꼭 세상 상승했네, 이렇게. 이번에 월로 봐도 그렇고 연으로 봐도 그렇고 이렇게 급격한 변동성 이후에는 상승을 했었네. 아, 그럼 우리나라도 이제, 아, 이게 거꾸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악재들이 해소되면서 그 지표들이 거꾸로 가면서 이제 상승할 것만 남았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건 너무 단순한 거고요. 그렇게 단순하면은 뭐 너나 너나 다 전문가고 우리 다 뭐 다 돈 벌기예요. 그렇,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러, 그런데 그렇게 상황이 되면은 올라간다는 거는 이제 알겠어. 근데 어떤 상황이 되면 그렇게 될 거야? 그리고 또 언제 그렇게 되지? 늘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그러니 내가 이것을 추세적으로 어떻게 될지를 잘 모르는 구간에서는 우리도 그래서 좀 관망하면서 종목 위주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종목 위주로. 모른다고 뒤로 빠지는 것도 아니고 안다고 잘난 체 하는 것도 아니고 종목 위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서 내가 뭘 쳐다보느냐? 추세를 보는 거예요. 추세. 그래서 추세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원화가 있어요. 지금 원화를, 원화의 일봉 추세를 보면은, 일봉 추세를 보면 얘가 가파르게 올랐죠. 우리 시장이 어땠어요? 계속 떨어졌잖아요. 얘가 떨어지는 구간에서, 얘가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서는 우리 시장이 올랐지 않습니까? 작년에 십일월, 십일월부터 일월까지. 그쵸? 그랬다가 얘가 올라가는 동안에는 시장이 하락했잖아요. 십일월까지. 그리고 얘가 더 이상 안 오르고 이러고 있으니까 시장이 반등을 줬잖아요. 지금 얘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기분이 나쁜 거잖아요. 안타깝게. 이거 지금, 어, 이거 더 빠지면 어떡하지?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 걱정스러운데 거기다 막 공격적으로 우리가 막 베팅할 수는 없잖아요, 여기서. 그러면 이제 답이 나오잖아요. 자, 이, 이 추세가, 추세가 뭔지는 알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그러면 이제 추세적으로 상승한 거를 멈추고, 얘가 멈추고, 박스권으로 있었어. 근데 이 박스권에서 밖으로 지금 벗어나려고 해. 그럼 나 좀 관망하고 있어. 있다가, 얘 박스권에서, 얘 박스권에서 또 이 작은 파동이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주식은 알잖아요. 추세가 뭔지. 얘를 오십 퍼센트 이상을 돌파하고 갔다가 또 꺾고 올라가고, 근데 이 상승폭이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은 하향 전환하고, 이 추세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이런 거잖아요. 그 지금 이 박스권으로 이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요. 이러고 있다가 여기 상승한 거 있잖아요. 요 상승한 아래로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앞 밑으로는 쉽게 못 갈 것 같아요. 이러면 시장 상승하는 거예요. 크게 상승하는 거예요. 시장이 천백칠십 아래로 떨어지잖아요. 또는 천백팔십 원만 아래로 떨어져도 시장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단 말이에요. 얘가 이 밑으로 들어오면은, 아, 이제 안정화되는구나. 이 밑으로 더 빠져 상승하는구나. 이걸 보면서 알 수 있다라고 표현을 드리는 거예요. 차트를 보면서. 어떻습니까? 그렇게, 그렇게 우리 그냥 하죠. 이걸 뭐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그렇게 정도 하는 게 어떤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환율과, 어, 달러 인덱스 이, 이 분위기를 보고 어떻게 해야 되냐, 요 말씀을 좀 드렸고요. 물론 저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원화가 올 하반기 들면은 위로 가는 게 아니고 아래로 더 내려갈 수 있을 겁니다. 왜 아래로 내려갈 걸 생각하냐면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서 글로벌 교역이 되고, 글로벌 교역이 되면 경기가 회복이 되고, 경기 회복이 되면은 이머, 이머징 마켓에 대한 외국인들의 인덱스 자금이 좀 들어올 거고요. 그러면 환율은 아래로 더 가면서 안정화될 수 있을 것이고요. 달러 인덱스는 이들이 달러 인덱스가 백 이상으로 올라가고 그러면은, 그러면은 얘네들은 당연히 달러 가치가 얘네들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달러 가치가 올라가는 부분들 때문에 이거 인정하는 이유는 싼 가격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는데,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둔화가 되면 이걸 달러 인덱스 백 이상으로 가면 무역, 무역 수지가 엄청난 적자가 나는데 그냥 두겠습니까? 그러면 이제는 어느 순간에 돼서 물가가 좀 더 둔화되고 그러면 달러 인덱스가 가파르게 오르는 부분들을 방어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 좀 내려올 거예요. 아, 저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제가, 제가 무식해서 그런 얘기를 안 하는 게 아니고요. 그건 다 예측이잖아요. 그냥, 그냥 다 예측이지 않습니까? 그거는 그냥 누구나 다 얘기할 수 있는, 그냥 술 한잔 먹으면서 얘기할 수도 있고요. 잘 모르는 사람 앞에 가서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하고 저는 우린 직, 주식, 직접 주식 투자하는 주식 투자자지 않습니까?
주식 투자자한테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그게 맞냐 안 맞냐가. 나는 지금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확인할 수 있는 차트를 보면서 얘가 추세적으로 지금 오르고 있어. 박스권에 있어. 아, 시장은 박스권이구나. 올라가. 아, 위험한데 나 조심해야지. 밑으로 빠져. 아, 이제 시장 상승하는구나. 상승 베팅 하겠다. 지수가 올라가 뭐가 올라가나 사야지. 이렇게 사고를 갖자. 시장에 순응하면 사고를 갖자. 이렇게 표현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소외 종목의 반등이라는 걸 제가 하나를 넣어왔는데요. 이건 그냥 심심풀이 땅콩으로 한번 넣어왔는데 이렇게 볼게요. 뭐냐면요. 요즘에 이제 얘네들이 올랐잖아요. 조선, 조선 기자재, 건설, 리모델링, 건설기계 이런 게 올랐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거예요. 이거 여러분 인포센터나 이거 각 증권사 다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걸 가지고 기간으로 한 이틀, 오늘 거까지 하면은 이제 이틀이고, 뭐 어저께 그저께까지 하면 삼 일, 삼 일로 이렇게 보면은, 그 여기 보면은 이제 최근에 올라온 조선 기자재 뭐 이런 것들 다 나오잖아요. 지금 오늘은 빠지고 있네, 얘네들이요. 기간 수익률을 보고 오리엔탈 정공이 십삼 퍼센트 올라가고 에스티에스는 십 퍼센트 오르고 건설 중소형주, 자동차 대표주 이렇게 있잖아요. 요걸 가지고, 요걸 가지고 그냥 전부 다 그냥 이게 여기 나오는 게 좋은 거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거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방법을요. 오늘, 오늘 하루를 봤어요. 그랬더니 뭐 네트워크 통합이라는 종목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있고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요. 지난번에 제가 가르쳐 드린 것처럼 얘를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고, 그리고 옆에다가 차트를 놔요. 옆에 차트를 놓고 얘를 이렇게 놓고요. 그래놓고 얘를 내가 여기서 반도체 대표주, 뭐 오늘 동부하이텍은 뭐 신고가네요, 이거는. 그쵸? 동부하이텍은요. 조금 더 크게 이렇게 볼게요. <clears throat> 제 옆에 있는 게 일봉입니다. 여기다가 뭐 내가 관-, 지능형 로봇이다 그러면 지능형 로봇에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고 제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거래량이 거의 없는 거는 빼고요. 이렇게 눌러봐요. 퍼스텍, 유진로봇, 휴림로봇, 로보로보, 스맵, 에브리봇 이렇게, 이렇게 눌러봐요. 이렇게 눌러보면 밑에 수급이 있고 거래량이 있고 차트가 있기 때문에 한눈에 딱 볼 수가 있죠. 얘가 지금 수급상으로 기관이 사는구나, 외국인이 사는구나, 그리고 거래를 수반하면서 올라가는구나, 조정보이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핸드폰에 엠티에스는 없어요. 그 전 증권사가 아마 그럴 거예요. 엠티에스는 좀 없습니다. 다 엠티에스가 무거워지지. 핸드폰 이게 무거우니까.
요렇게 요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눌러서 보면은 이게 좀, 이게 뭐가 더 진짜 좋은 놈인지 알 수 있겠죠. 제가 그래서 요거를 아까 그, 어, 오늘 거 말고 오늘은 지금 얘들 조정 보이고 있으니까 기간으로 봤을 때 최근에 뭐 조선기자재 이런 거 올랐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선기자재를 한번 눌러봤어요. 혹시 여러분들 또 괜히 뭐 오른다고 막 따라서 그럴까봐. 한번 볼게요. 오리엔탈 종광 사천삼백육십 원. 급등했다고 윗꼬리라고 이랬어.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거 잘 안 해요. 에스티에스 엔진 윗꼬리 엄청 길고 양봉 커. 대양전기 차라리 여기 좀 낫네요. 대양전기가 지금 모양은요. 거래 싫고 양봉 주고 그 다음에 거래 없이 조정을 좀 보이고, 에스티에스 중공업 오천 원짜리 빼고, 한국카본 얘는 이게 지금 윗꼬리가 굉장히 길죠. 좀 빼. 이렇게, 이렇게 눌러봤어요. 하나하나 제가 지금 실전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진중공 얘는 보면 에스디 엔진은 에이치에스디 엔진은 급등했다. 오늘 음봉이 또 크죠. 이렇게 해요. 오늘 거래가 늘면은 팔아야 돼요. 어쩌면요. 근데 거래가 없으니까 좀 더 있어 보이겠지만 여러분 갖고 계시면 세진중공업, 뭐 성광벤드, 하이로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걸 쳐봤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해봤더니 그렇게 해서 해봤더니 아, 요런 종목이 차트가 좀 좋더라. <laughs> 그냥 그 정도 그 정도 이해하시라고. 현대미포조선, 한국조선해양 볼게요. 맨날 이론만 얘기하면은 지겨울까봐. 우리 사실은 우리 그 회사에서는, 회사에서도 그렇고 저 자신도 그렇고 직접 종목을 얘기하는 거는 부담스럽습니다. 회사에서 또 하지 말라 그래요. 직접 종목을 얘기하는 건 하지 말라 그래서 좀 안 하는 편인데, 보시면은 어떤 게 좋은 건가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 거래가 실려 있는 상태에서 올라서 오를 때 양, 오를 때 거래가 실려 있고 조정 볼 때 거래가 없고 올라갈 때 기관이나 외국인들의 수급이 있는 거. 이런 거 얘기하는 겁니다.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아까 에이치에스디 엔진은 봤죠. 그리고 인화정공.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이 자체를 추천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이런 차트를 보자라는 거예요. 이런 차트. 아래에서 이제 시작하는 것보다는 추세를 약간 꺾고 올라가는 게 더 좋고요. 건설주에서는 제가 쭉 그 종목들을 봤더니 어떤 게 조금 더 낫나라고 봤더니 차트가 이런 게 조금 더 낫더라. 요런, 요런 차트를 좀 보자. 지에스건설이나. 사실 저는 요런 쪽에서 거래하지는 않아요. 많이 거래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볼 때 현대미포조선하고요. 두산밥캣이 차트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두산밥캣이. 얘네들이.
차트는 제일 좋게 나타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 그냥 참고로 얘들도 차트를 보고 좀 거래하자, 이렇게 해서 말씀 좀 드렸, 드려, 예, 보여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CES 엿보기라서 하나만 좀 말씀드릴게요. 잠깐만. CES 이공이이에 공개된 기술들이 뭐가 있냐? 우리 그 어떤 쪽을, 어, <clears throat> 공, 투자를 해야 되나, 어떤 섹터를 봐야 되냐가 키워드가 여기 다 있는 거죠. 읽지 않고 그냥 키워드만 딱 볼게요. 삼성전자 큐엘이디, 피씨 없는 스마트 모니터, 자율주행, 유에이엠, robotics, 에이아이, 올레드 디스플레이, 메타버스, 에이아이 반도체, 메타버스 플랫폼, 올레드 티비, 에이아이 가전, 미래 모빌리티. 한마디로 표현하면 차세대 디스플레이, 확장현실, 메타버스, 로봇, 에이아이, 자율주행. 요거예요. 얘네는, 얘네는 실적을 데리고 가면서 가는 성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금리를 올리는 구간에서 성장주를 매도하고 가치주로 가야 된다라는 것에 반대하의 입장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뭐 일정한 구간에서는 걔네들이 오르니까 또 그 구간에서 수익을 또 내는 또 플레이를 하긴 해야겠죠. 그러나 그렇게 옮겨다니면서 할 수 없는 분들은, 없는 분들은 이익을 수반하면서 올라가는 성장주들에서 난 해, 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속도 올리는 자율주행 테마, 올해 대세 테마가 될까? 아까 보-, 말씀드렸던 애플과 테슬라 행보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애플카 얘기만 하죠. 저는 테슬라가 더 빨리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사실은 하는데 둘이 경쟁을 하겠죠. 자율주행에서는요. 자율주행에서는 뭘 보느냐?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라고 얘기하는 에이다스 소프트웨어, 그리고 카메라 모듈, 카메라 들어가야 되죠. 엠씨유 있어야겠죠. 지도 및 영상 플랫폼 있어야겠죠. 그리고 인공지능 칩 반도체가 있어야 되죠. 그리고 이미지 처리 프로세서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티에프를 한다면요. 어디 이티에프 하냐면 자율주행 플러스 전기차 이티에프들이 있어요. 요 이티에프에서 관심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예요. 여기서 좀 실전 얘기를 하나 더 하겠습니다. 제가, 어, 제가 저한테, 에, 위탁을 하시는 분들도 이 방송을 듣고 있기 때문에 제가 참 방송이 다른 사람보다 어렵습니다. 왜 어렵게요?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제가 거짓말을. 제가 이 종목을 들고서 꽤 오랫동안 잘 기다리고 있다가, 기다리고 있다가 저도 잘 못할 거예요. <laughs> 저도 못할, 실수할 때 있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수급도 굉장히 좋았고요. 굉장히 좋게 잘 올랐어요. 매도 신호도 없었지만 얘가 내려오는 동안 너무 짜증나게 하더라고. 겨우 요만큼 올라와도 또 못 올라. 또 못 올라. 짜증나게. 근데 이 종목을 왜 보기 시작을 했냐. 실전 매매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보기 시작했냐.
이거예요. 얘는 지금 요즘 많이 올랐죠. 신고가 난 거거든요. 근데 시가총액이 천사백억이야. 한 천억분이 안 됐었어요. 근데 얘가 올해 이익이 이백삼십억이야. <laughs> 진짜 이백삼십억이에요, 얘가. 올해 이익이 그냥 연간으로 추정을 안 봐도요. 분기 추정을 더 해보면 알아. 이십삼억 대 칠십사억이니까 백억이지. 백칠십억에다가 육십억만 돼도 이백삼십억이에요. 이백삼십억에 순이익이 백육십억이야. 내년에 삼백오십억이 이백칠십억을 예상하고 있어. 이건 뭐 갈지 안 갈지 모르니까. 아무튼 올해만큼만 돼도 이백억 정도에, 이 그냥 중간 퉁칠게요. 이백, 영업이익 오피 이백삼십에 엠피 백육십억이라고 치고, 그냥 올해만 봐도 이백억을 봐도 되는데 시가총액이 천억뿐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또 이거를 쭉 제가 쭉쭉 나눠서 샀네요. 도저히 못 참겠는 거야, 이거를. <laughs> 못 참겠는 거야. 다른 것도 움직이고 그랬는데, 물론 다른 데 옮겨서 저는 수익을 내긴 냈어요. 다른 쪽에서 옮겨서. 제가 지금 없으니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있는 거 갖고 얘기하면 또, 저 우리 저기, 우리 감사실에서 부를까봐 있는 거 그 얘기 안 하고, 이건 많이 팔았고 조금 아마 남아있을 것 같아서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요. 다 팔진 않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그래서 이걸 했는데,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 이걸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왜 지금 얘가 이렇게 떴을까요? 지금 왜 이렇게 떴을까요? 지금 최근에 많이 떴잖아요, 이거요. 얘가 하는 일이, 얘가 하는 일이 뭐 하는 회사냐? 그래서 항상 제가 이거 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얘가 하는 일이 뭐 하냐면 블랙박스 업체예요. 얘가 스마트 카드, 스마트 모바일의 블랙박스하고 지도 플랫폼. 딱 알겠죠? 이거 딱 얘기하니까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얘는 자율주행이야, 자율주행. <laughs> 자율주행인 거예요. 그래서 자율주행에서 계속 뭐 헤매고, 못 오르고 있다가 올 초에 들어서 자율주행이 확 이슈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쭉 가버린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이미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너무 제 주변에서 다들 그러는데 제가 너무 빨리 주식을 사서 고생을 해요. 고생해서 팔고 올라간 종목들이 많아. 그래서 좀 제가 방송을 들으면서 여러분 그걸 못 느껴요? 저는 다음에 뭘까, 다음에 뭘까를 항상 생각하거든요. 다음에 뭘까를. 근데 이게, 어, 그, 그러니까 첫 번째 종목을 고를 때는, 고를 때는 기본적으로 가치 분석을 하잖아요. 아, 가치 분석을 봤더니 저평가야. 그래서 아, 이 종목 더 올라갈 수 있어. 그리고 바, 보통 우리가 많이 보는 게 이 기관 외국인들이 매집을 해서 얘들이 사기 시작하는가 이런 거 보잖아요.
이런 거 보고 얘들이 파는가 안 파는 것도 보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얘네들이 보통 올릴 때는 뭔가 낌새를 차리고 우리 입지라고 한다고 표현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데 이게 안 움직였던 거예요, 그동안에. 시장 때문인지 뭔지. 근데 자율주행 얘기가 하면서 이제 보고서가 나오면서 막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서가 나오면서 이제 좋을 거야, 올해 엄청 좋을 거라고 하면서 막 떠갖고 이게 이제 주봉으로 가고 월봉으로 가고 막 뜨잖아요. 그러면 이제 보고서가 본, 이제 본물처럼 나옵니다. 막 엄청 좋다고 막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거기 그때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또 이제 또 걸리는 거죠. 이렇게. 아, 말이 좀 오버됐는데 뭘 설명드리고자 이걸 말씀드렸냐면요. 제가 잘못한 거를까지 말씀까지 드리면서 말씀드렸냐면 다 타이밍이 있는 거예요. 다 타이밍이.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걸 설명을 드리면서 거기까지 온 거지 않습니까? 어떤 타이밍이 있는 거냐? 항상, 항상 올해 섹터에서 어디가 이슈가 되겠는가, 뉴스를 보면은 뭐가 이슈가 되겠는가 항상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 씨이에스에 나온 이슈들 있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올해 아이티 하드웨어 자율주행, 어, 올해 괜찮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